Good, good, good.
기도 시작합니다.
예. 지금부터 우리는 불고기 파티를 하겠습니다. 한국에서 맛볼 수 없는 베트남에서의 불고기 파티. 베트남 불고기는 특별히 맛있습니다. 왜?
왜?
재료가 좋아요. 첫째, 돼지고기가 참 맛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여기 베트남에 있는 학생들과 함께 불고기 파티를 하겠습니다. 다 같이 먹자 불고기. 우리 모두 먹자 불고기. 꿀보다도 맛있는 불고기. 여기에서 우리 모두 모였다. 맛있게도 맛있게도 구웠다 불고기. 우리 모두 먹어보자 불고기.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다 함께 먹어봅시다. 다 함께 먹어봅시다. 꿀보다도 맛있는 베트남의 불고기. 불고기, 불고기 맛있다. 예!